일광 멘탈 케어팜에서 금방 잡초가 무성한 곳에 심어져 있던 제피나무를 뽑아왔습니다. 오늘도 비가 내리는 관계로 제피나무를 옮겨 심으면 어, 뿌리 활착에 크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이곡 멘탈 케어팜에서 제피나무 옮겨 심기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금 심는 거는 어, 정식이 아니고 가식입니다. 나중에 가을에 이게 다 분양할 묘목들이라서 오물게 심습니다. 일광 멘탈 케어팜에 있는 제피나무는 이제 한 몇 번만 더 옮기면 끝날 것 같습니다. 아, 이 제피나무 옮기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에요.
제피나무는 이 정도 크기만 돼도 가식 상태에서도 조금 거리를 어느 정도는 띄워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뿌리가 천근성이라서 옆으로 많이 퍼져요. 그러면 자기들끼리 뿌리에 간섭이 생기면 나중에 또 노랗게 뜨기 때문에 어느 정도 거리를 유지한 상태에서 심어줍니다. 아, 덥습니다. 금방 일광 멘탈케어팜 잡초밭에서 캔 이 제피나무 스물세 그루를 이쪽으로 지금 다 옮겨 심었습니다. 원래 여기 주차장이에요. 주차장에 생땅에 고추를 심는데 고추가 안 돼가지고 비워놓은 땅에 우선 제피나무를 가식해 놨습니다. 이렇게 이제 뿌리가 잘 내리면 올 가을이나 내년 봄에 또 여기 있는 건 다 결실주만 골라서 심어놨기 때문에 어, 결실주로 나중에 어, 분양할 아주 귀한 놈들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제 오늘까지 심어놓은 이곡 멘탈케어팜의 제피나무가 어떻게 칠월에 심은 제피나무가 어떻게 발육하고 있는지, 어떻게 어, 잘 뿌리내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오늘 금방 옮겨 심은 제피나무입니다. 여기에는 전부 다 결실주만 따로 모아서 옮겨 심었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 심어놨던 이 제피나무들이 시들지 않고 전부 다 잎이 싱싱하게 잘 어, 자라고 있죠.
여기 전부 다 새로 옮겨 심은 건데, 요 약간 노란빛 띠는 거는 원래 밭에서 옮겨올 때도 이렇게 색깔이 조금 변했던 것이기 때문에 여기 와서 마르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여기서 지금 풀이 없고 또 강전지를 이렇게 해줬기 때문에 더 잘 자라는 것 같아요. 음, 전반적으로 지금 제피나무가 어, 칠월에 옮겨 심었는데도 어, 잎이 하나도 시들지 않고 어, 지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음, 요 한 그루만 어린 그 자연 발화된 어린 묘목 한 그루만 저렇게 좀 마르고 나머지는 다 괜찮네요. 또 제피나무는 생명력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잎이, 기존 잎이 좀 시들고 떨어지더라도 또 새로운 잎이 납니다. 죽은 듯 했는데 금방 또 살아나고 <laughs> 부활을 아주 잘하는 것이 제피나무의 특성 같습니다. 여기도 지금 잘 뿌리 내렸죠. 요 자연 발화된 요 묘목들 한번 보세요. 지금 뿌리 잘 내렸지 않습니까? 이쪽으로 결실조 옮겨 놓은 것들도 전부 다, 아, 잎이 한번 보세요. 잎이 아주 어, 건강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요게 자연 발화된 어린 묘목 옮겨 심었는데 어, 잎이 이렇게 약간 시들다가도 또 이놈들이 살아납니다. 어, 작년에도 많이 쏘갔어요. 어린 묘목들을 이렇게 자연 발화된 걸 옮겨 심어 놓으니까 죽은 것 같았는데 나중에 보니까 또 다 살아나요. 어, 지금 잘 자연 발화된 어린 묘목들이 잘 살아나고 있죠. 또 이제 큰 나무들도 옮겨 심은 게 전부 다 잘 지금 뿌리가 내리고 있습니다. 음, 이곡 멘탈 케어팜이 이 정도면 이제 완벽한 제피 농장으로 지금 어, 탈바꿈하고 있죠. 이 안에 제피나무는 수령이 몇 년 된지는 모르겠어요. 엄청나게 큽니다. 원래부터 요, 요런 나무들은 원래부터 이 밭에 있던 나무들이에요. 요런 이제 작은 중간 정도 사이즈는 제가 어, 요 언덕 쪽에 있는 걸 좀 옮겨 심거나 일광에서 가져와서 좀 옮겨 심은 것들이 많습니다. 여기도 전부 다 지금 잘 뿌리 내리고 있네요. 자, 오늘 이곡 멘탈 케어팜에 어, 제피나무 옮겨 심기를 했습니다. 지금 칠월 중순이고 곧 팔월이 다 돼가는데 제피나무는 정말 한겨울 빼고는 다 옮겨 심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햇빛이 쨍쨍한 날이나 또 어, 이렇게 심어 놓고 물 관리를 못할 경우에는 제피나무가 죽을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들은 좀 참조하셔야 됩니다. 어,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장마철에 옮겨 심어 가지고 아주 이놈들이 잘 어, 뿌리를 내리고 있고, 만약에 이제 비가 계속 안 오고 하면 아침 저녁으로 어, 물을 또 자주 줍니다. 다행히 지금은 물을 한 번도 안 줬어요. 물을 한 번도 안 줘도 이렇게 지금 잘 살아나고 있습니다.